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애니파이팅시뮬레이터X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업데이트 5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계속적으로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 쏟아지고 있거든요. 이번에 또다시 올라온 영상이 하나가 있는데 그 영상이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와, 이렇게만 나와주면 진짜 애파시X 떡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다음 업데이트 유출 영상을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네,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브로리가 나와서 이렇게 에너지기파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픽이 확실히 멋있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에너지기파가 나왔다는 것은 이번에 드래곤볼 캐릭 중에 한 명인 스킬이 나올 것 같아요. 아마 브로리의 스킬이 공개가 돼가지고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점프해서 브로리의 공격을 쓸 수가 있는데요. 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이 기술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보스를 잡는 걸까요? 아니면 무언가를 훈련해서 얻을 수 있을까요? 저도 빨리 얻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보시면 이렇게 루피가 대기하고 있거든요. 그럼 루피의 공격 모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기어 세컨드로 바뀐 다음에 이렇게 고무고무 공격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잘 보세요. 지금 기어 세컨드가 되었죠? 그 다음에 이렇게 꽉 공격하는데요. 아무래도 이거는 고무고무 열매를 각성해가지고 이렇게 기어 세컨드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죠? 이제 열매가 각성이 생겼습니다. 해양류를 잡게 되면 재료가 나오고요. 그 재료를 이용해서 이렇게 기존에 있던 열매를 각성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해양류에서도 열매가 드랍이 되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열매가 드랍되고 재료를 모아가지고 이렇게 기어 세컨드로 아마 각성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와, 완전 대박이네요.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기어 세컨드 좋아요. 그럼 이제 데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쿠 같은 경우는 원포올이잖아요. 와, 이거 보세요. 주먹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루피 기술하고 완전 똑같은 거 아닌가요? 고무고무노! 와, 피스톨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닌가? 바주카포인가? 하여튼 이렇게 루피 기술과 상당히 비슷한 기술일 수도 있는데요. 원포올 기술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아마 100%일 것 같고요. 지금 데쿠 기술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퀘스트를 통해서 아마 이렇게 또다시 각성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사실 에파시 예전에 나왔던 버전에서도 원래 데쿠 기술이 있었거든요. 거기서도 퀘스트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각성을 시킬 수가 있었는데요. 아마 이번에도 똑같이 이렇게 데쿠 기술을 가지고 다시 업그레이드 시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때하고 완전 똑같을 것 같아요. 퀘스트를 해야 되는데 퀘스트가 아마 쉽지는 않을 겁니다. 퀘스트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몸에서 반짝반짝거리면서 새로운 100% 원포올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와, 진짜 보기만 해도 기술들이 장난이 아닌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은 한 가지 기술만 보여줬는데요. 아마 나중에는 여러가지 기술이 다 나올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번에 브로리 기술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기어 세컨드, 마지막으로 100% 원포올이 나올 것 같은데요. 빨리 나와가지고 얻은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리뷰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새로 공개된 애니파이팅시뮬레이터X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